아버님 잠깐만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 말을 붙이려 해도 어색하고 결국 뒤돌아서서 그냥 지나간 경우요. 많은 남자분들이 이런 상황에 어려움을 겪는데 사실 겉으로 도도해 보이는 여자가 마음을 여는 순간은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어요. 왜냐하면 겉으로 차갑게 보이는 건 성격 때문만이 아니거든요. 그동안 남자에게 제대로 된 관심과 배려를 받아본 적이 적어서 마음을 쉽게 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기술보다 심리와 행동을 조금씩 섞은 전략이에요. 처음부터 모든 관심과 호감을 퍼붓는 남자보다 조금 계산된 관심을 주는 남자가 훨씬 효과적이죠. 예를 들어 처음 만났을 때 진심 어린 칭찬 한마디를 건네고 그 다음에는 살짝 거리를 두는 겁니다. 여자가 좋다고 느끼면서도 왜 조금 떨어졌지? 하고 생각하게 만들면 그 순간 이미 남자가 그녀 마음속 중심에 자리 잡게 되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건 말보다 행동입니다. 미묘한 시선, 자연스러운 미소, 말투, 작은 몸짓까지 여자의 무의식에 큰 영향을 줍니다. 예를 들어 대화 중 살짝 고개를 끄덕이거나 손끝이 스치는 거리에서 자연스러운 터치, 작은 장난, 심지어 커피잔을 살짝 부딪히며 농담을 던지는 것까지 포함됩니다. 이런 행동들은 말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여자의 감정을 자극합니다. 또 하나, 가치 있는 남자로 보이는 법도 중요해요. 여기서 말하는 가치는 외모나 재력이 아니라 태도와 시선, 안정감 있는 행동입니다. 여자는 말보다 행동과 눈빛, 시선, 그리고 자신감을 더 민감하게 느낍니다. 말을 할 때는 감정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상대를 배려하면서도 중심을 잃지 않아야 해요. 시선을 오래 고정시키는 것이 아니라 밀고 당기는 텐션으로 자연스럽게 조절하면 됩니다. 이 모든 것이 여자의 마음속에 남자의 존재감을 심습니다. 여기에 분위기와 환경까지 더하면 그 효과는 배가 됩니다. 좋은 냄새, 은은한 음악, 낮은 조명, 그리고 단둘이 있을 수 있는 공간. 이 조건만으로도 여자는 긴장을 풀고 자신도 모르게 감정에 취하게 돼요. 남자가 그 속에서 자연스럽게 작은 신체 신호와 미소, 시선을 활용하면 말보다 강력하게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녁 카페에서 조명이 은은할 때 잔잔한 음악 속에서 그녀가 웃는 순간 눈을 살짝 맞추고 자연스럽게 시선을 돌리는 것만으로도 그녀의 마음속 긴장이 풀립니다. 중요한 건 자연스러움이에요. 억지로 분위기를 만들거나 과장하면 오히려 경계하게 됩니다. 또 눈빛과 시선은 말보다 훨씬 강력합니다. 집중된 눈빛은 신뢰와 안정감을 전달하고 여자가 무의식적으로 남자를 중심으로 인지하게 돼요. 여자가 눈을 피하거나 시선을 돌려도 남자가 흔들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유지하면 그 순간 여자는 점점 남자의 존재를 의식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줄의 칭찬은 결정적이에요. 여자는 하루에도 수십 번 예쁘다라는 말을 듣습니다.
그래서 흔한 칭찬은 의미가 없죠. 진짜 효과 있는 칭찬은 관찰력과 진심이 담긴 한 줄입니다. 예를 들어 웃을 때 왼쪽 눈밑이 살짝 올라가는데 그게 되게 매력 있어요. 처럼요. 이런 한 줄은 여자의 무의식에 각인되고 이 남자는 나를 진짜 보고 있구나라는 인상을 줍니다. 말, 시선, 태도, 환경과 결합되면 여자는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게 됩니다. 정리하면 핵심 전략은 이렇습니다. 첫째, 처음부터 과하지 않게 호감을 주고 살짝 거두기. 둘째, 태도와 시선으로 안정감과 가치 전달. 셋째, 분위기와 환경 활용. 넷째, 눈빛과 시선으로 자연스럽게 중심 잡기. 마지막, 관찰력 담긴 한 줄 칭찬으로 마음 열기. 이 순서대로 실천하면 겉으로 도도해 보이던 여자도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게 됩니다. 즉, 여자가 마음을 닫는 게 아니라 남자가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모를 뿐이에요. 이제 아버님이 할 일은 말보다 행동과 시선, 분위기, 한 줄 칭찬을 자연스럽게 조합해서 적용하는 겁니다. 이 방법을 이해하고 실천하는 순간 단순히 바라보기만 하던 여자도 점점 가까워지고 마음을 열게 될 거예요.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조금이라도 유익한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의 이야기를 어디서 접하셨는지 댓글로 이름이나 장소를 남겨주시면 감사한 마음으로 찾아가 반갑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